저는 박 대통령의 정책 보좌역을 하면서 새마을운동과 반도체 산업, 방통대를 만들어 세계 11위의 경제대국을 만들었습니다. 60세 이상 노인에게 건국수당을 매월 70만 원을 지급하며 결혼시 남녀 각 5천만 원씩 1억 원을 지급하며 출산시마다 3천만 원씩을 지급하며 전기, 전화, 핸드폰, 가스, 수도 요금을 각 5만 원까지 국가에서 무상으로 공급하며 고등학교 3년 동안 한 과목만 시험을 보게 하고 내신제를 폐지하며 수능시험을 폐지하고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줄이고 지자체 의원의 월급을 폐지하며 지자체 단체장 선거를 폐지하고 유엔 본부를 판문점으로 옮겨 세계 정치의 중심이 되게 하고 새만금의 세계 제1의 금융도시를 만들어 세계 경제의 중심이 되게 하여 국민소득을 5만 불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